하루야 졸업을 축하해 언제나 부활을 붙들어야 해 부활 하나님의 사랑이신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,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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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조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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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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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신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, 아멘. 부활 제 권세에서 구원하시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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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우리서 1장 14절 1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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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부활하신 요한 예서 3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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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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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옛사람의 주부 로마서 6장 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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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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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의 사 예수님과 함께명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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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 골롯에서 2장 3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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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모든 것을 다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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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면 요한복음 20장 21절 나면, 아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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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나면, 모든 성경 나면, 말씀을 나면, 믿을 수 나면, 있으며 나면, 이 모든 사실을 나면, 실제로 나면, 누릴 수 있다 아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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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<웃음> 예수님 <laughs> 사랑해요